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저는 초대교회를 섬기고 있는 이상권 목사라고 합니다. 사순절 기간 동안 여러분들은 예수 그리스도의 삶을 살아가고 계실 것 같습니다. 이 시간에 사순절을 더 잘 보내는 방법을 하나 소개하려고 합니다. 한 임금님이 백성들을 불러 모으고 꽃씨를 나눠주기 시작했습니다. 그리고 꽃씨를 나눠주며 이렇게 이야기하는 거예요. 이 꽃씨를 받아서 화분에 심어 가장 아름다운 꽃을 피는 사람에게는 내가 큰 선물을 주겠다. 백성들이 신나게 집으로 돌아가서 꽃씨를 받아들고 화분에 심기 시작했습니다. 또한 시간이 지나자 사람들은 그 꽃씨가 점점 새싹이 나고 꽃이 피기 시작하는 거예요. 근데 그 동네에 한 소녀가 걱정과 근심에 수색이 가득한 얼굴로 그 화분을 쳐다보는 것입니다. 왜 그러냐면 자기 자신의 화분에만 꽃이 피지 않는 것이에요. 물을 주고 거름도 주었지만 전혀 요동이 일어나지 않습니다. 시간이 지나고 임금님이 그 백성들을 이제는 순회하면서 이제는 그 화분을 점검하는 시간이 돌아왔어요. 많은 사람들이 아름다운 꽃을 들고 그 임금님 앞에 섰습니다. 그런데 빈 화분, 흙만 가득한 그 화분을 이 소녀가 들고 있는 것이에요. 임금님은 여러 꽃들을 바라보면서 기뻐하는 표정은 아무것도 없었습니다. 그런데 빈 화분을 들고 있는 그 소녀를 바라보면서 기뻐하는 것이에요. 그 소녀를 바라보면서 너가 가장 아름다운 꽃을 피웠구나 라고 칭찬을 하는 것입니다. 왜 그랬을까요? 이유는 그렇습니다. 임금님이 나눠줬던 씨앗은 삶아서 주었던 씨앗이었습니다. 죽은 씨앗이었지요. 꽃을 피울 수 없는 씨였다라는 것입니다. 그런데 이 소녀는 그 사람들은 다 속여서 다른 씨앗들을 심어서 아름다운 꽃을 맺었지만 이 소녀만은 정직하게 그 씨앗, 빈 화분을 임금님 앞에 가지고 나온 것이에요. 저희 그리스도인들은 사회의 일원으로 또한 우리가 믿는 자이지만 이 땅에서 그 믿음의 길을 걸어가는 우리가 일, 또한 여러 가지 담당하는 사명들이 있습니다. 그 가운데 우리에게 요청되는 삶들이 많지만 그 중에 하나가 정직이 아닐까 생각해 봅니다. 사순절 기간 우리가 여러 가지 사순절에 다양한 방법과 다양한 다짐들, 결단들을 하지만 이것은 절대 빼놓지 않기를 바랍니다. 정직하시기를 바랍니다. 신명기 6장 18절에 여호와께서 보시기에 정직하고 선량한 일을 행하라 라고 말씀하셨어요. 저희가 조금 더 정직하고 더 손해가 있을지라도 피해가 있을지라도 정직한 삶을 사시기를 바랍니다.
온 세상 날 버려도 주 예수 날 버리지 않습니다. 날마다 승리하시기를 바랍니다. 감사합니다.